다들 노래를 너무 잘하셔서 잘하셔가지고.
너무 많이 들었어.
나 기타 예쁘다.
마지막에
어, 개 이쁜데? 아니, 동생이라고
그냥 그래요. 아니
있어 보여. <laughs> 권력 있어.
권력 있어.
나중에 완전 그냥 대기실 때 감정이 느껴지던데.
야.
그때도 엄청 했어. 아, 그 얘기했는데 그때는 머리 이거보다 길었는데 선생님이
부러미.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안다나라고 합니다. 오늘 어쩌다가 제가 마지막 순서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오늘 저는 두 번째 오픈 마이크여서 저도 역시 떨리네요. 음, 일단 오늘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 제목은 나의 깜빡거림이 너에게 가장 우선인 듯이라는 좀 긴 제목의 곡인데요. 이 곡은 사랑하는 상대가 있다면 이제 그 사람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든 난 널 믿고 항상 너 시선에서 머물 거야 라는 메시지를 담아본 곡입니다. 근데 이거를 실제로는 곡에서는 이제 저한테 주는 입장이에요. 고마워, 약간 <laughs> 너에게는 내 깜빡거림이 가장 우선이구나, 이렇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곡 들려드릴게요. 아무 일도 없는 듯 내 두 눈을 똑바로 본 너, 이어 나와 같은 울음소리를 흉내라도 내듯 흔들리는 두 동공은 자리를 계속 유지해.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두 눈을 똑바로 볼 넌 이어 나와 같은 울음소리를 흉내라도 내듯 흔들리는 두 동공은 자리를 계속 유지해. 큰일이 벌어져도 그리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이 너의 관심은 온통 내 두 눈에 맞춰져 있었고 나의 깜빡거림이 너에게 가장 우선인 듯했어. 나의 깜빡거림이 너에게 가장 우선인 듯했어. 큰일이 벌어져도 그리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이 나의 관심도 온통 네 두 눈에 맞춰져 있었고 나의 깜빡거림이 너에게 가장 우선인 듯했어. 마주보는 눈은 이미 닮아 있었고 의심은 한 적도 없는 그렇게 아무 일도 없는 듯 내 두 눈을 똑바로 볼 넌 이어 나와 같은 웃음소리를 흉내라도 내듯 흔들리는 두 동공은 자리를 계속 유지해. 흔들리는 두 동공은 자리를 계속 유지해. 나의 깜빡거림이 너에게 가장 우선인 듯했어. 감사합니다.
오, 고마워.
맞아요. 오늘 와주신 제 친구들한테도 하는 이야기입니다.
빠른.
아, 제 아버지도 오셨는데 차차 그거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음.
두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일단 곡 설명 먼저 할게요. 음, 사람은 살아가면서 굉장히 많은 감정들을 배우고 느끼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감정을 온전히 백 퍼센트 받아들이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슬픈 일이 있을 때 그를 외면하지 않고 정말 슬퍼할 줄 알고, 기쁜 일이 발생했을 때 그 기쁜 상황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우리에겐 주어진 상황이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다르니 나도 모르게 내 감정을 속이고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제쯤 나는 나에게 솔직해질 수 있을까? 언젠간 진정한 나를 깨닫는 내가 될까? 라는 의문에서 시작된 노래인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노래 들려드릴게요. 슬플 땐 슬픈 음악을 찾고, 기쁠 땐 밝은 음악을 찾고, 거짓 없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며 솔직하게 굴 뿐인 건데 부끄러워하지 말자. 다들 그렇게 살아가는데 음. 슬플 땐 슬픈 음악을 찾고, 기쁠 땐 밝은 음악을 찾고, 거짓 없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며 버거운 슬픔이 있을지라도 소박한 기쁨의 위로를 찾자. 다들 그렇게 살아가는데 음, 원하는 위로를 못 받아도 원하는 행복이 아니었어도 다들 그렇게 살아가 보네. 슬퍼도 슬픔에 기죽지 않고 절제한 기쁨을 편히 놔주고 거짓 없는 그대로를 보여주고서 솔직해진 모습으로 다 망설였던 나를 전부 다들 그렇게 다들 그렇게 음, 음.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만 마시겠습니다. 이번 곡은 마지막 곡인데요. 솔직하게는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솔직하게를 이어서 여러분 솔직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고 싶을 적 다들 자주 있으신가요?
물론이죠.
네.
지금도.
어, 감사합니다. 자주 그러고 싶으신데 오늘 찾아와 주셔서.
<laughs> 지금 빼고.
그럴 때 괜히 그런 날 괜히 머리 아프고 막 배도 아픈 것 같고 이런저런 핑계 대면서 집에 누워만 있고 싶고 다들 그러시죠?
네.
네, 출근하면.
그럴 때 그냥 하루라도 괜찮아 괜찮아 해줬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는 회사에 가야 하고 학교에 가야 할 수도 있고 직장인 분들이 꽤 계실 것 같네요. 오늘도. 내일은 수요일이니 이제 꼭 출근을 해야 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마지막 곡 이유 있는 핑계 들려드리겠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기분이 안 좋아. 늦잠을 자버려 얼굴이 부었고 머리가 뻗어서 나갈 수 없었네. 고민이 많아서 생각도 많았고 머리도 아프고 뱃속도 쓰리네. 꾀병이 아니야 전부 정말이야. 이런저런 아무 핑계나 대고 그럴싸한 이유를 둘러대고 시원찮은 대답을 받아내도 그냥 괜찮다 생각할래. 다 핑계가 아닌 걸 믿어줄 거야. 다 이유가 있단 걸 믿어줄 거야. 그냥 괜찮다 얘기할래. 머리를 굴리며 단어를 생각해. 또 어떤 말들이 통하려나 시름. 조금 우울해서 더 자고 싶었어. 사색에 잠겨서 멍을 좀 때리다 꿈에 들어가서 허우적대다가 뒤늦게 일어나 말을 돌려댄다. 이런저런 아무 핑계나 대고 그럴싸한 이유를 둘러대고 시원찮은 대답을 받아내도 그냥 괜찮다 생각할래. 다 핑계가 아닌 걸 믿어줄 거야. 다 이유가 있단 걸 믿어줄 거야. 다 핑계가 아닌 걸 믿어줄 거야. 다 이유가 있단 걸 믿어줄 거야. 그냥 괜찮다 얘기해줘. 감사합니다. 오늘 들으신 곡은 유튜브에 안다나 검색하시면은 올라와 있으니까 어, 혹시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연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관객분들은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티스트분들은 단체 사진이 있을 예정이니 정리 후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